네, 이 부분도 저희가 영상 증거 설명서 일 제목으로 어제 서면을 제출했습니다. 여기에 보면 재생 시점 시간이 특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대로 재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갑 구호증 국회 사무처 CCTV 영상입니다. 재생되는 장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십이월 삼일 밤 열한 시 사십구 분경부터 다음날 십이월 사일 공공 시 십일 분경까지 육군 특전사 칠공칠 특수임무단 병력이 탑승한 헬기가 국회의사당 후면 운동장에 세대식 순차로 착륙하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 본청으로 진입하는 무장한 계엄군의 모습입니다. 다음 십이월 사일 공공 시 삼십사 분경에 칠공칠 특수임무단장 김현태를 포함해서 약 열다섯 명의 병력이 국회의사당 우측면으로 이동해서 미리 준비한 망치로 유리창 두 개를 깨뜨리고 국회의사당 내부로 침투하는 모습입니다.
유리창을 깨고 들어가는 모습. 예. 네 번째 영상은 본회의장 방향으로 뛰어들어가는 계엄군 모습입니다. 그리고 본회의장 앞장면인데, 여기서 국회 내 당직자, 뭐 보좌관 이런 분들이 계엄군의 국회의사당 진입을 막기 위해서 소화기를 분사하니까 이를 피하기 위해서 잠시 물러서다가 대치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계엄군들 모습입니다. 네, 다음 십육 호층의 일입니다. 한남동 국회의장 공관에 계엄군이 출동한 장면인데요. 십이월 사일 공일 시 사십이 분경부터 공사 시 사십오 분경까지 사이에 전체는 그렇습니다만, 그중에 요구 의결안이 통과된 이후인 십이월 사일 공한 시 사십이 분경에 한남동에 있는 국회의장 공관에 계엄군이 출동한 모습입니다. 이 부분 입증 취지는 해제 요구가 의결된 이후에도 이 군병력이 국회의장 공간에 배치됐다는 점에서 어, 추가적인 계엄을 시도하거나 이에 대해서 국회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막으려 한 것이 아닌지 의심되는 그런 영상입니다. 다음 갑 이십이 호증의 일, 중앙선관위 과천청사 내부 일 층 로비 CCTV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어, 공일 시 십이월 사일 공일 시 십칠 분 십 초부터 십팔 분 이십 초 사이까지 영상입니다. 중앙선관위 과천청사 내부 일 층 로비에 계엄군이 수십 명 모여드는 모습입니다.
다음 갑 이십이 호증 이십삼입니다. 선관위 과천청사 내부 이 호기 엘리베이터 CCTV 영상인데, 여기 보시면 계엄군들이 권총을 소지하고 있는 장면이 확인이 됩니다. 다음 갑 이십이 호증의 이십사입니다. 중앙선관위 과천청사 내부 신관 이 층 승강기 CCTV 영상인데, 어, 저 선관위에서 사무실에서 선관위 조직도를 확보해서 전달해주고 있는 장면으로 보입니다. 다음 이십삼 호증의 이입니다. 선관위 과천청사 정문 외곽 CCTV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어, 계엄 선포 직후인 그날 밤 열 시 삼십이 분 오십팔 초부터 삼십삼 분 사십사 초 사이의 영상입니다. 계엄군 십 명이 피청구인 선포 직후인 이 시간대에 선관위 과천청사 정문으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미리 준비되지 않았더라면 계엄 선포 직후에 사, 오 분 후에 저렇게 바로 계엄군들이 선관위 청사로 진입할 수는 없었다는 취지입니다. 다음인가요? 과천청사 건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동하는 계엄군 모습입니다. 네. 이십삼 호증의 십팔 과천청사 정문 우측 영상입니다.
역시 같은 시간대에 계엄 선포 직후인 열 시 삼십삼 분, 삼십사 분 사이에 선관위 과천청사 정문으로 들어오는 계엄군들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정문으로 들어와서 청사 경내 청사 안으로 들어오는 모습이, 계엄군인들이 좀 개인 화기들로 무장하고 있는 점도 영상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앞에 보셨던 영상이랑 같은 내용을 아마 각도만 다르게 잡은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생략하셔도 될 것 같고, 이십사 호증에 일로 넘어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은 선관위 선거정보센터 CCTV 영상 파일인데요. 시간은 그날 열 시 삼십이 분부터 삼십삼 분 사이입니다. 이게 서버실인데 군인들이 서버실 내로 들어오는 장면입니다. 아까 정문으로 들어왔던 시간하고 비교하시, 비교해 보시면 들어오자마자 이 바로 서버실로 시간, 시간상으로는 그렇게 이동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핸드폰을 가져가는 장면이 보입니다. 이십사 호증에 삼 보고 계십니다.
직원 핸드폰을 넘겨받는 장면입니다. 다음 이십사 호층의 십삼입니다. 선관위 선거정보센터 CCTV 영상인데요. 전산실 서버가 위치하고 있는 전산실 내부 모습입니다. 방첩사 군인들로 보이는데요. 서버 사진을 찍고 있는 장면입니다. 네, 다음 파일로 넘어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갑 이십오 층에 사는 선관위 관악청사입니다. 여기 십이월 사일 공공 시 이십구 분부터 삼십 분 사이의 영상인데요. 여기에서도 무장한 계엄군 수십 명이 관악청사로 진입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역시 같은 관악청사 뒤편 공간인데요. 화단이 있는 이 공간에도 군인들이 배치가 돼서 건물을 통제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갑 이십육 호증의 이입니다. 여기는 선관위 수원에 있는 선거연수원 건물입니다. 본관동 일 층 현관 앞에 설치된 CCTV 영상인데요. 십이월 삼일 밤 열한 시 삼십일 분부터 삼십이 분 사이 영상입니다. 선거연수원에 경찰들이 집결해서 지휘관 지시를 받아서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 영상 넘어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육 호증의 이십삼, 같은 수원선거연수원 정문 CCTV 영상입니다. 여기는 십이월 삼일 열한 시 삼십육 분 이십오 초에서 사십오 초 사이의 영상인데요. 이 주차장 입구에 경찰차와 경찰이 집결해서 다른 차량이 진입할 수 없도록 바리케이드를 설치하고 입구를 통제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입니다. 예, 이어진 영상도 이십육 호증의 이십육인데 같은 위치고요. 시간이 이때는 날이 바뀌고 새벽 한 시 사십이 분부터 사십삼 분 사이 영상입니다. 경찰 버스 두 대가 진입하고 해당 버스에서 내린 경찰들이 연수원 내부로 집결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다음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육 호증의 삼십칠입니다. 선거연수원 CCTV 정문 영상인데요. 아, 날이 밝아오는 십이월 사일 공칠 시 십이 분 십삼 분 사이 영상입니다. 경찰 버스 한 대가 선관위 선거연수원을 빠져나가고 있는데 그 이후에도 경찰차 한 대가 정문에서 대기 중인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영상 증거 설명을 마치겠습니다.